안녕하세요, 맛이사입니다. 오늘은 천호동 기사님들의 성지 닭백반 전문점 천호닭곰탕에 와봤는데요. 새벽 시간인데도 손님들이 완전 만석이었습니다. 커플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내부는 그리 넓지 않고 사 인 테이블 일곱 개 정도가 비치되어 있었는데요. 헌팅 술집 마냥 사장님께서 바로바로 막 합석을 시키시는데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. 가격표가 군더더기 없습니다. 음식점의 컨셉이 명확하고 가격이 합리적이라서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. 저는 닭백반이 뭔지 몰라서 한번 시켜봤습니다. 이곳의 닭육수는 황기, 엄나무 등의 한약재로 푹 고아서 몸에도 정말 좋다고 하네요. 그리고 매주 토요일 야간은 문을 닫습니다. 주문을 마치고 자리에 앉으니까 기본찬이 세팅되었는데요. 이렇게 소금과 후추가 기본으로 비치되어 있고요. 기본찬으로 내어지는 이 겉절이가 예술이었습니다. 그냥 맨밥에 김치로 밥 한 공기 먹고 싶은 맛이랄까요? 이 마늘종 무침도 굵은 고춧가루가 듬뿍 들어가서 칼칼하니 아주 맛있었고요. 또 먹고 싶네요. 기본찬은 김치류와 양파 쌈장 이렇게 나왔고요. 정갈하니 깔끔했습니다. 드디어 닭백반 정식이 나왔습니다. 특이한 점은 이렇게 국물을 따로 내어주시는데요. 국물에서 올라오는 한약재와 닭육수의 향이 코를 찔렀습니다. 따로 나온 고기는 결결이 잘 찢어주셔서 리얼 순살이더라고요. 뭔가 발라먹을 필요가 없으니까 대접받는 느낌이랄까요? 작은 닭 한 마리가 그대로 나온 것처럼 부위별로 살이 고루고루 들어가 있고 양은 푸짐했습니다. 고기를 한 움큼 집어서 닭육수에 풀어주니까 식어서 쫄깃해진 닭고기가 탄력은 그대로 남아있고 지방만 녹아서 부드러워졌습니다. 여기에 잘 익은 김치 한 조각과 마늘종 한 조각을 같이 올려서 이렇게 한 입 딱 먹어봤는데요. 닭의 고소함과 김치의 시원함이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리고 왜 굳이 닭을 빼놓으셨는지 먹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원래 닭은 한번 삶고 찬 곳에 잠깐 두면 육질이 더욱 쫄깃해지거든요. 국물에 담그는 순간 부드러워져가지고 더 맛있었습니다. 이렇게 간장 소스도 따로 내어주시는데 수분기가 없는 상태로 찍어 먹어도 안주로 그만이겠더라고요. 그리고 닭다리 사이즈를 보니까 이게 롱다리의 슬림이어서 작은 닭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약간 퍽퍽하다 싶으면 국물에 살짝 담궈서 먹으면 되니까 한 번에 두 가지 맛을 볼 수 있는 음식점이었습니다. 너무너무 맛있었고 다음에는 닭칼국수와 닭껍질 무침도 한번 꼭 먹어보고 싶더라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완뚝했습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